신규 함선부터 한번 몰아봅시다. 신규 함선 지금 요것도 지금 buff를 좀 받았대요. buff를 받았는데 네, 주포가 정확도 향상 buff를 받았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레이저도 데미지 증가 buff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솔직히 레이저 방공 <laughs> buff를 해봤자 뭐 얼마 정도겠냐 싶은데 네, 딱히 뭐 달라진 건 많이 없어요. 49.4면은 뭐 좀 센가? 그쵸. 체력 buff가 시급한데 여기서 만약에 얘를 체력을 올려버리면은 누가 제일 많이 피해를 보냐면 디직은 거의 진짜 죽어요. <laughs> 디직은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. 안 그래도 지금 무장이나 속도에서 지금 밀리는데 디직은 아예 설 자리가 없을 겁니다. 아마 저게 buff를 먹어버리면. 저는 지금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. 에고에다가 ASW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. 헬기는 뭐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됩니다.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군 전화 먼저 보냅시다. 이거. 오. <laughs> 지금 공격기 한 사이클 맞았는데 10만이 빠졌어요. 3분의 1이 빠진 모습. 지금 뭘 할 수가 없거든요. 저희 팀이 지금 항모가 없어가지고 게임이 터졌네요.
A few moments later.
경찰 안 하는 아군 항모랑 그냥 막 나가고 죽는 아군 중에 뭐가 더 좋으세요? 그냥 막 나가고 죽는 거는 저는 괜찮아요. 그거는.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달라요. 때로는 이제 나가서 괜찮은 경우도 있거든. 아군이 나가줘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내가 그 사이에 뭔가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경우도 있어요. 완전 무방비. 좋습니다. 메사한테 각 나오니까 살짝 풀어줄게요. 메사한테 살짝 풀어주고 여기서도 나오네요. 항상 레이더를 잘 봐야 돼요. 저런 거 양각 잘 풀어야 돼가지고. 이럴 때 아군을 활용을 하는 거지. 아군이 지금 뒤쪽에 있잖아요. 여기서 그냥 시간 끄는 거야. 시간 끄면서 이쪽한테 그냥 각 안 내주고 잠수함, 이럴 때는 잠수함을 쳐야지. 지금 상황에서 잠수함 안 때리면은 게임이 좀 힘들잖아요. 지금은 이렇게 살짝 가서 따주는 거. 따주면 좀 편하잖아, 각이. 뒷각이 좀 덜 나오겠죠.
나이스. 항모가 하나라도 따지면 게임 이기지 않냐고. 그치, 그런 것도 있는데 항모가 없으면 공격이 안 돼요. 항모 공격 이게 문제가 아니라 항모 솔직히 딜 안 해도 돼. 스팟만 따져도 게임 이길 수 있어요. 공방에서는. 아유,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저도 이제 슬슬 적응이 돼가네요. 함선에 지금 조금 적응이 돼가요. 이러면 디직을 칠 필요가 없죠. 이렇게 돌려주고 디직한테 지금 공격이 들어오는데 괜찮습니다. 뒤로 빼면 안 맞아요. 맞는 각이 아니라 가지고. 나이스. 이런 건 맞아도 됩니다. 함선이 터졌기 때문에. 시원하다. <laughs> 시원하다. 디지랑 딜도 비슷하죠? 딜 비슷해요. 110만. 대충 비슷한 함선이에요. 비슷한 계열의 함선이고, 단지 이제 F127이 조금 더 속도는 빠르고 대잠이 있다는 거. 디직보다 상위 티어인가요? 디직과 비슷한 동류야, 제가 볼 때. 단지 대잠이 있다는 거. 뭐 지속딜은 좀 더 좋겠죠, 확실히 디직보다는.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. 무조건 상위다 이렇게 말하기엔 또 애매해. 함선마다 또 다 특징이 다르잖아요. 에고 한 대 찌르고 뺀다, 한 대 찌르고 뺀다. 중대장이면은 조금 내가 유리한 각을 찾아서 유리할 때 좀 치고 들어간다, 이런 느낌인 거지.
20/78에 10 2부가 있으면 2부는 워썸.
바로 타겟 바꿔주기. 조금 좀 과감하게 가는 거예요. 어차피 뭐 아군 다 이겼고. 근데 전 디직보다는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저는 리데르가 주력이었어가지고 선회가 조금 잘 안 돌아가는 게 저는 적응이 되어 있거든요. 오케이. 야, 이거 위험하겠다. 하필 에고라 가지고 그쵸. 컨티오 좋죠. 컨티오 좋은데 약간 근접 걸리는 상황 나와버리면은 약간 힘들긴 하더라고. 근접이 좀 세게 걸리는 게. 야, 잠깐만, 이거 좀 갑자기 또 이거 좀 급하게 지는데. 요번에 한번 하나 새로 나왔다더라고.
근데 사실 렙 조금만 올려보면 알게 되는 건데 적어도 공방에서는 세팅이 크게 의미가
게임은 졌는데 애투가 좀 애매하긴 하네요. 확실히 딜이 잘 나오는 건 또 아니고. 잠수함 그냥 무시하고 다 같이 들어갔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안타깝네요. 이게 또 합이 잘 안 맞는 경우겠죠. 공방을 돌리면 어쩔 수 없는. 그냥 막 나가고 죽는 거는 저는 괜찮아요. 그거는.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달라요. 때로는 이제 나가서 괜찮은 경우도 있거든.